안녕하세요. 오늘도 무역영어를 함께 공부할 이소연 관세사라고 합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처음으로 인코텀즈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어떠세요? 인코텀즈 규칙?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고요. 인코텀즈의 주요 특징하고 또 각 조항별 의무 사항을 좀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인코텀즈 규칙에 대해서 좀 어떤 규칙이라고 설명을 드렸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국내 국제거래에 다 사용 가능한 규칙이라고 하였고요. 주요 특징 중에서 기억나는 거 혹시 있으세요? 일단 첫 번째, 제가 PPT에는 설명을 안 드렸지만 13개에서 11개 조항으로 감축이 됐고 두 가지로 분류가 된다고 했어요. 그게 선적지나 아니면 양륙지 인도 조건 방식이 아니고 하나는 복합운송 규칙에 사용될 수 있는 조건들 7가지가 있죠. 그리고 하나는 해상 내수로 운송 방식에 사용 가능한 규칙 4가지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사용되어 왔고, 그리고 이제 전자통관도 허용이 되고 보험 부보 또 이중지급에 따라서 비용 배분도 명확히 한 게 인코텀즈 규칙이고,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확히 2020년도에 인코텀즈 규칙이 개정될 예정이지만 저희는 그래도 일단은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건 인코텀즈 2010이기 때문에 인코텀즈 2010을 명확하게 정리를 하시고 각 조항별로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은 일단은 체크를 해두시고 넘어가셔서 진도를 빼시고 한 번 더 보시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인도 규정에 대해서 보다가 말았어요. 이제 CPT 조건부터 다시 할 건데요. CPT하고 CIP 규칙을 보실 거예요. 물품을 운송계약을 체결한 운송인에게 합의된 기일 또는 합의된 기간 내에 교부함으로써 어떻게 돼요? 매도인의 의무를 다하는 거죠. 물품을 운송계약을 체결한 운송인에게, 운송계약을 체결한 운송인 같은 경우에는 누가 운송계약을 체결한다고 그랬죠? 매도인이 운송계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합의된 기일, 당연히 합의된 기간, 이 기간 내에도 합의된 또 그 기일이 있으면 그 기일에 매도인은 인도 의무를 완료하면 됩니다. 저번 시간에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CPT, CIP 조건 같은 경우는 위험의 분기점은 어딜까요? 위험의 분기점은 여기겠죠, 당연히. 매도인의 인도 의무가 완료되는 점. 그러면 이 인도 의무가 완료되는 점은 선적지일까요? 양륙지일까요? 선적지죠.
그렇기 때문에 C 조건 같은 경우는 양륙지 조건이 아니고 선적지 조건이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CFR, CIF 규칙을 보실게요. CPT, CIP는 복합운송 규칙에 사용되는 거죠. 그렇죠? 해상 내수로 운송이 아닌 복합운송 방식에 사용되는 거고, CFR, CIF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해상 내수로 운송 규칙이기 때문에 당연히 물품을 본선에 적재함으로써 또는 그렇게 인도된 물품을 조달함으로써 각각의 경우 합의된 기일 기간 내에 관습적인 방법으로 물품을 인도하면 된다. 왜 관습적인 방법이 자꾸 나올까요? 잘 보시면 이러한 복합 운송 규칙에는 관습적인 방법이 나오지 않습니다. 해상 내수로 규칙에는 꼭 이러한 관습적인 방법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건 왜일까요? 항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떻게 될까요? 바람의 영향이나 또는 그 해상 부분에서 각 나라마다 사용되는 어떤 방식이 다 틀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희 이 규칙보다는 관습적인 방법, 관습적인 게 더 우선시 된다고 그것도 규칙과 사용 방법에 나와 있습니다. 기억을 해주시고 DAT 규칙을 볼게요. 매도인은 물품을 도착 운송 수단으로부터 양하하고죠. 매도인은 물품을 도착 운송 수단으로부터 양하하여야 하고 지정 목적지 또는 터미널에서 어떻게 할 때 그냥 내려놓을까요? 매수인의 처분하에 놓일 때. 매수인의 처분하에 놓인 때 매도인의 인도 의무가 완료되는 것으로 봅니다. DAP, DDP 규칙 보실게요. 똑같아요. 합의된 길, 이거는 기본이겠죠. 솔직히 요게 시험 문제에 나오진 않아요. 합의된 길이나 합의된 기간. 그쵸? 그냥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당연한 거죠. 지정 목적지 또는 지정 목적지 내에 합의된 지점이죠. 혹시 인코텀즈 사용 방법에서 기억나세요? 보통 인코텀즈가 더욱더 잘 정확하게 사용되려면 그 장소 내에 지점이 더욱더 자세하게 명시되어 있으면 좋다고 했죠. 그래서 이 지점이라는 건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포인트라고 했죠. 요거를 잘 기억하시고 도착 운송수단에 실어둔 채 ready for unloading 하면 뭘까요? 양하 준비된 상태로 매수인은 처분하에 놓일 때, 아까 뭐와 틀리죠? DAT 조건과 틀리죠. 이제 하도 반복해서 조금 이제 암기가 되셨겠죠? 위험의 이전에 대해서 보실게요. 저는 좀 위험의 이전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위험의 이전 같은 경우는 위험의 조기 이전이 있어요. 제가 왜 이거를 강조드리냐면 위험의 이전은 어디에도 있었죠?
비엔나 규칙에도 있었어요. 비엔나 규칙 같은 경우는 몇 조에서 몇 조? 66조부터 70조까지 위험의 이전 규정에 대해서 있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인코텀즈 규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인코텀즈 규칙에서는 뭐 하나가 더 있냐면 바로 이 위험의 조기 이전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좀 복잡하고 조금 더 어렵게 내려면 이 위험의 조기 이전에 대해서 같이 언급을 해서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원칙은 위험은 매도인이 인도를 이행하는 때에 이전된다. 당연하겠죠. 그래서 인코텀즈 규칙은 C 조건은 비용의 분기점과 위험의 분기점이 다릅니다. 하지만 모든 조건이든 인도 시점과 위험 분기점이 같게 됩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위험의 조기 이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원칙은 인도를 이행하는 때에 이전이 돼요. 이거를 무조건 원칙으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하실 때 어떻게 보면은 위에 있는 내용보다 다만, 그러나 어떠한 예외적인 규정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는데요. 그렇게 되면 뭐를 놓친다? 전반적인 규정의 원칙 내용을 잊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원칙이 있기 때문에 예외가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원칙을 먼저 아셔야 돼요. 원칙은 뭐다? 인도를 할 때, 인도 의무를 이전할 때 그때 위험이 이전된다. 이게 원칙이고요. 그것을 기반으로 위험의 조기 이전은 예를 들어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본인에게 인도 의무를 완료하도록 어떻게 보면 매수인이 해야 될 조치 같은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F 조건 같은 경우에는 매도인을 위해서 뭐를 한다? 운송계약을 체결하죠. 매수인이. 또 하나 통지를 해야 되겠죠. 뭐 여러 가지 사정, 상황의 변경, 아니면 어떤 식으로 운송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의 내용에 대한 통지 의무가 어디에 있다? A7, B7에 규정되어 있어요. 그러한 통지 의무, 그러한 매수인이 기본적으로 매도인에게 해야 될 의무를 완료하지 못하거나, 두 번째는 가장 큰 게 뭘까요? 매수인의 의무 중에 가장 큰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가 대금 지급이면 두 번째, 매도인이 물품을 인도했으면 매수인 당연히 물품을 수령해야 되겠죠. 근데 매수인이 물품을 수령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매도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위험에 처하고 대금 지급 면에서도 아니면은 본인의 경제 면에서도 굉장히 안 좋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매수인이 매도인으로부터 자신에게 인도할 의무를 하기 위해서 통지 의무나 이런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인도를 수령하지 않으면 위험의 조기 이전이 있습니다. 비록 어떻게 된 거예요? 매도인의 인도 의무가 완료되기 전에 위험이 이전됩니다.
이게 위험의 조기 이전이란 뜻이에요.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이 위험의 조기 이전도 잘 기억하시고 이러한 내용은 비엔나 협약엔 있다 없다? 비엔나 협약엔 없습니다. 비엔나 협약에는 위험의 조기 이전에 대한 규정은 없고 오로지 위험의 조기 이전에 대한 내용은 인코텀즈 규칙에 있습니다. 그럼 볼게요. Ex Works, CPT, CIP, CFR, CIF 이 규칙을 보시면 매도인은 당연히 A4에 따라서 A4가 뭐예요? 인도 의무 규정이죠. 그래서 A4에 따라 인도되는 때까지 물품의 멸실 또는 손상의 모든 위험을 부담한다. 당연한 거죠. 아까 원칙이 뭐예요? 인도를 이행하는 때요. 그러니까 인도가 이행되는 때까지의 모든 멸실이나 손상은 당연히 매도인이 지겠죠. 그럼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이후에는 매도인의 인도 의무는 완료되고 위험의 이전도 끝이 납니다. 아시겠죠? 매수인을 볼게요. 인도기일 및 장소를 결정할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통지를 안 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인도 기일 및 장소, 당연히 인도 기일이나 계약상에서 인도 기일을 명시해 주기로 했어요. 그러면 매도인 같은 경우는 혹시 기억나세요? 어떻게 수출 수입 절차에 대해서 제가 청약과 승낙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어떻게 되냐면 매도인은 수출 계약이 체결되고 나면 매수인이 신용장을 발행하게 되고 매도인은 이에 따라서 물품을 수출할 준비를 합니다. 물품을 수출할 준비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죠? 물품을 수출할 준비는 먼저 당연히 물품을 생산하거나 국내에서 물품을 구매하겠죠. 그 다음에 운송계약을 체결하고 또 보험을 들어야 된다면 보험도 들고 그 다음 당연히 선사 쪽에 선적을 의뢰하겠죠. 선적을 이행한 다음에 결국엔 수출이 되는 건데 그럼 그 인도기일, 선적할 기일을 매수인이 정해줬다. 이러면 당연히 기간 내에 정해줘야 되겠죠. 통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 통지를 안 했다. 그럼 매도인은 선적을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통지를 안 했으면은 계약서에 적어도 합의된 인도 기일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뭐든지 매도인과 매수인은 무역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서를 작성하죠. 계약서에 일단은 정해진 인도 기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인도 의무가 완료되지 않았어도 합의된 인도 기일이나 합의된 기간의 만료일, 기일이나 또는 뭐 예를 들어서 5월 1일부터 5월 30일 이내에 뭐 선적을 하기로 되어 있다, 계약서에. 그리고 그러한 디테일한 내용은 추후에 매수인이 통지를 해주기로 했는데 매수인이 통지를 안 했다. 그러면 그 합의된 5월 1일과 5월 20일 안에 그 만료일, 그럼 예를 들어서 5월 20일 정도가 되겠죠. 이때부터 어떻게 돼요? 위험이 조기 이전됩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설사 매도인이 선적을 안 했어도 합의된 이미 인도 기일의 위험은 매수인이 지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예요, 이건 또. 그렇게 또 연결고리 돼서 생각을 하면 물품이 선적이 안 됐어요. 매수인이 인도기일을 명확하게 얘기해 주기까지 보세 창고에 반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거에 대한 창고료는 발생하겠죠. 그러한 위험이나 또 물품이 그 사이에 변질되거나 손상되면 그거는 누구 책임이다? 매수인 책임이에요. 이해 가셨죠? 근데 위험의 조기 이전에는 반드시 큰 전제사항이 있습니다. 전제사항은 물품이 계약 물품으로 명확히 특정돼야 되는 거예요. 물품이 명확히 특정되지도 않았는데 위험이 이전되면 이건 너무 억울하죠. 매수인 입장에서는. 이런 특정됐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예를 들어 화인이라든지 정확하게 물품이 포장돼서 매수인의 처분하에 맡겨지기까지 완벽한 상태여야 되던가, 물품이 당연히 불특정물이 아니고 특정물이 돼야 되고, 또 물품이 당연히 생산된 물품이어야 됩니다. 이해 가셨죠? 그렇기 때문에 위험이 조기 이전되면 최고의 전제는 뭐다? 물품은 계약 물품으로 명확히 특정되어 있어야 된다. 실제 기출문제 이런 거 나왔죠. 물품은 계약물 명확히 특정될 필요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디테일하게 적어줄 때 앞부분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주의 깊게 보시고, FCA 규칙 똑같죠. 매도인은 A4에 따라서 물품을 인도할 때까지 모든 위험과 손실을 부담합니다. 당연히 A4에 따라서 인도 의무 완료했다. 그러면은 원칙은 완료하는 순간 그 다음 위험도 같이 이전됩니다. 매수인을 볼게요. 제가 매수인을 보면 운송인이나 제3자를, 이거는 뭐예요? 조기 이전이라는 뜻이죠, 결국엔. 매도인, 이거는 원칙적으로 이행을 했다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위험의 이전이고, 매수인, 조기 이전을 보실게요. 운송인이나 제3자를 지정하는 통지를 안 했다. 딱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용을 무조건 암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내용을 이해를 안 하고 암기만 하면 어떤 사태가 발생되냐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찍기 시작해요. 나는 분명 그때 다 암기를 했는데 시험장 가서 암기가 안 됐다. 아니, 이해가 안 됐다. 그런 문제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를 들어서 FCA 규칙이 나왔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연습을 공부할 때 FCA는 뭐예요? 운송인 인도 규칙이에요. 하지만 그 운송인은 운송계약은 누가 체결해요? F 조건 같은 경우는 운송계약은 매수인이 체결합니다. 그러면은 매수인이 운송인을 지정하는 거고 당연히 물품을 운송해줄 제3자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험의 조기 전에 뭐를 달아뒀다. 아, F 조건은 운송계약을 누가 체결한다? 매수인이 체결하니까 운송인은 당연히 매수인이 더 잘 알겠죠. 매도인보다는. 그래서 운송인이나 제3자를 지정하는 통지를 안 해줬어. 그러면 매도인이 인도를 할 수 있을까? 없죠. 그 다음 매수인이 지정한 운송인이나 제3자가 통지를 안 해줬어. 이거는 뭐예요? 통지는 오케이. 통지는 해줬네요. 통지를 했어. 근데 운송이나 제3자가 물품을 수령